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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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못 먹겠다.
아, 진짜? 진짜야?
벌써 already.
아, 어, 이거 못 먹겠다. So easy.
이지, 안녕하세요.
아니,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저희가 오늘은 어, 맛집 탐방을 하러 나왔습니다. 말이 잘 안 돼. 맛집 탐방을 하러 나왔는데요. 오늘은 햄버거 한번 먹어보려고 합니다.
예.
그 나름 저희가 사는 동네 이제 노던 버지니아에서 어, 유명하다는 햄버거집 몇 군데를 가보려고 합니다. 그러면 가보시죠. Let's get it. 여기 리스버그에 있는 멜트, 네, 멜트 햄버거 집인데
멜.
이걸 어떻게 먹어야 되냐, 이거. 아유. 어떠셨나요?
어? 저 진짜 맛있었어요.
저도 맛있었습니다.
네, 뭐 Five Guys 뭐 이런 거보다 더 맛있었고, 뭐 햄버거는 이 특유의 집집마다 달라. 약간 그런 게 있어요. 여기도 뭐 소스가 이렇게 안에 들어있는 소스가 굉장히 맛있었어요. 맛있었고,
패티가 두께가 그냥.
네. 그리고 이제 두 번째 또 먹을 데로 가봐야 되는데 벌써 이주연 씨는 배부르다. <laughs>
네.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아, 또 안녕하세요.
네. 저희
저희가 이제 두 번째 햄버거집 먹고 왔는데 맛은 나쁘진 않은데 조금 막 짜고, 근데 여기는 좀 진짜 완전 미국 스타일로 좀 짜고, 예, fries에도 fries에도 근데 이거 벗어도 되잖아.
엄청 좋지도 않았고 소금이 느껴지는 맛. 네.
Fries에도 소금도 너무 많이 들어가 있고. 예, 그래서 우리가 두 번째 먹고 마지막으로 도착한 데는 여기 우보이라고 엄청나게 매운 치킨 샌드위치를 팔아요. 저도 몇 번 먹어봤는데 레벨이 뭐 일부터 오, 오인가 육까지 있는데 제가 삼까지 먹어봤는데 막 땀 구멍이 막 열려, 열려요. 열리는데 오늘 저희 중에 한 명이 오 먹을 거예요. 오.
게임합니까? 그래서
게임을 해서 먹는 게 좋겠죠. 세 명 중에 카드를 뽑으라 그래서 그 카드 걸린 사람이 계산, 예, 계산도 하고
돈도 내고.
매운 거 먹는.
매운 거 먹어. 오, 그 파이브 제일, 그, 제일 매운 거.
오케이, 알겠습니다.
근데 나는 먹어봤으니까 진짜 벌써 좀 떨리네.
어.
아, 이거 매워요.
오케이, 그럼 한번 들어가 보겠습니다.
오케이, 배불러도 우리 이제 마지막 벌칙이니까.
네.
Let's go.
어우, 좀 그 spicy 냄새가 난다. 양 그 양념 냄새.
And this, this is what you have to do. You have to choose the card.
One card.
Yeah, so whoever you pick will try the code blue.
<laughs>
You don't, I don't matter. Yeah.
All right, I'll take the middle one.
You see it. Yeah,
깼어. 이거 어떡해? Oh, you wanna you wanna see our reaction? All right. <laughs> It's our first time. Is it? Oh, you tried already?
I tried, I tried level three. It was spicy too. But it was like delicious spicy. Oh, I don't know about the blue.
<laughs> 심정을 좀 말씀해 주시죠.
뭐 신경이야 먹으면 되지. 확 막.
<laughs>
어?
How was the red? Hot? Did you finish it? Uh, yeah. You finish it? Okay.
어우, 냄새. 마스크 썼는데도 냄새.
레벨.
이게 레벨이죠?
네.
Blue, code blue고 레벨 이, 레벨 일.
Blue랍니다. 아, 이건 tender, 이거는 빵.
네. 이거 한번 개봉해 주세요.
사실 좀 뜨거워, 뜨거워.
아, 뜨거울 때 먹어야 되는데 원래 조져야 되는데 그냥.
좀, 예, 좀. 음, 아, 너무, 너무 뜨거워. 뜨거워.
너무 뜨거워? 어, 기침 나왔어.
와. 아,
어. <laughs>
아, 아, 못 먹겠다.
아, 진짜? 진짜야?
벌써? Already?
아, 어, 이거 못 먹겠다.
어제 얼굴 빨개졌어. 눈 빨개졌어.
야, 그래?
야,
태어나서 이렇게 매운 걸 먹은 적 없어갖고.
이거 못 먹어요.
와, 그래요? 진짜?
장난 아니야? 어, 우리 우보이 줄 것 같아요.
네, 오늘 이제 우보이에서
와, 장난 아니다.
말을 못하겠어, 나.
레벨 code blue를 네,
아,
먹어봤습니다.
김종록 씨가 try를 했어요. 대단합니다.
Blue는 드시지 마시고 딴 거는 맛있으니까 어, 드시러 오세요. 여기 헌든에 있는 요새 hot place인데 아, 말을 못.
우리 지금 구경거리 됐죠? 일한 직원들도 즐겼어, 같이? <laughs>
정말 그래도 뭐 물론 햄버거 집을 찾아다녔는데 뭐 맛있었어요. 처음 집도 맛있었고 두 번째도 뭐 맛있었고 여기도 맛있는 거 알고 여기는. 네. 그러면 다음에는 또 더 재밌는 컨텐츠로.
어,
찾아뵙겠습니다.
네.
네, 안녕히 계세요.
안녕히 계세요.